자, 우리 시험일 기준 오답률 일 위입니다. 아유, 이건 이 위가 아니라 오답률 일 위입니다. 이건. 그죠? 너무너무 힘들어요. <laughs> 제가 풀어봤지만 와, oh my god. 이렇게 문제를 낼 리가 없을 텐데. 그래서 이거는 찍는 편이 더 낫지 않을까. 비록 제가 선생님이지만 찍는 편이 낫지 않을까. 강력하게 요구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음, 그쵸. 일단은 해설 강의니까 풀어는 보겠는데 상당히 여러분 난해하다라는 걸 먼저 알고 문제를 보죠. 이렇게 내면 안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봐요. 왜냐하면 너무 터무니없거든요. 너무 이게 찍어서 가야 되는 이 상황이 너무 터무니없어요. 반감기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인 거거든요. 아, 그런 부분이 좀 아쉽다라는 거. 자, 일단 보세요. 자, 일단은 이런 화학 반응식이 진행이 됩니다. 얘가 나눠집니다. 자, 두 개 강철 용기의 종류와 양을 다른 걸 이렇게 변화시켜요. 자, 이때 가와 나의 온도는 티 원, 티 투로 일정합니다. 그러니까 온도도 달라요. 그죠? 온도가 달라. 온도 달라니까 이때 뭐 부분 압력 요거 표시해야 된다라는 거. 아이고, 몇 분일 때? 사 분일 때의 표시 방법 써야 됩니다. 아이고, 만만치가 않네요. 그죠? 자, 이때 T는 이 분일 때에, 어, 이거 하나 또 알려줬어요. 이 분일 때에 요 값이 얼마냐라는 것 우리가 살펴볼 수 있도록 알려줬습니다. 음, 많이 어려운 이유가, 아, 그쵸. 기체에 관련된 건데 온도가 다른 상태에서 압력을 구하는 거예요. 그럼 피브이는 뭐죠? 엔알티라는 전제 조건이 깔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강철 용기니까 V 일정, 일정해요. 그래서 여기서 요 표현을 할 줄 아시느냐 물어봐야 되는데 눈에 잘 안 띌 것 같아요. 티 원, 티 투를 이용해서 압력, 지금 부분 압력이잖아요. 온도가 다른데 부분 압력을 물어본 거니까 P는 N 곱하기 T다. 그죠? 부분 압력은 걔 몰수에다 온도를 곱하라 이런 말과 동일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걸 해석할 줄 알면은 문제가 조금 수월해집니다. 그러니까 이거 못 찾으면 이게 뭐지? 고민스러워요. 그리고 반감기 찾아야 돼요. 그리고 반감기 보세요. 자, 영 에이 칠 에이가 있어요. 그죠? 영 에이 칠 에이. 결국 이 비율이 A양의 비율이 맞는 거 고르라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변화 비율이요. 그죠? 영에서 이만큼 칠만큼 변할 때 얘는 열 배 변해요. 자, 양은 잘 모르겠지만 속도가요. 얘가 훨씬 빠르죠? 아, 이거는 온도가 다르니까 반감기 다른데 위의 바-, 속도보다 아래 반응 속도가 훨씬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반감기가 더 짧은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할까요? 이런 건요. 그냥 이 몰, 이, 이게 이 분이 반감기라면 여기는 일 분이 반감기야. 이렇게 찍고 들어가는 거. 이게 개, 제일 빨리 푸는 방법이에요. 그죠? 그렇지 않으면 선생님 이거 이분의 일이 반감기 있-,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자고요? 이분의 일이면 이걸 일일이 다 해야 되는데. 그죠?
해야 되는데, 그쵸? 일단 이 실전에서는 이게 막연하잖아요. 어떻게 일일이 집어넣고 시간도 없는데. 그래서 이런 건 거의 지금 수능 문제를 유형을 봤을 때는 일 분, 이 분 안에 해결이 되니까 반감기가 요건 좀 긴 거니까 이 분이면 요건 그 절반이 일 분이야 라고 찍고 들어가서 푸는 방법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 가장 빠른 방법이죠. 근데 그렇게 안 되니까 우리는 확인을 좀 해볼게요. 어떻게 푸는 건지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자, 모두 지우고요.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P는, P는 N 곱하기 T라는 것을 기억해 두셔서 문제에 접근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반감기를 찾자고요. 자, 처음에 보세요. A하고 B와 C 관계입니다. 자, 이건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오엔. 자, 여기 오엔개가 있어. 원래 그대로 가죠. 자, 처음입니다. 자, 반으로 줄어요. 그렇죠? 아, 이거 어려워요. 이분의 오엔으로 줄 겁니다. 반으로 줄입니다. 그러니까 반감기 한 번 줄었어요. 오에서 이분의 오엔을 빠, 빼는 거죠. 그죠? 반 한 번 줄었어. 자, 이분의 오 한 번 줄었어. 그럼 이건 한 번 늘어나. 이분의 오, 이분의 오가 늘어나. 자, 두 번 줄었어. 두 번 줄면 사분의 오가 줄어. 자, 사분의 오가 줄겠지? 사분의 오. 그럼 요건 얼마? 얘네들의 변화 비율은 전체 어, 반으로 줄었었던 비, 변화 비율입니다. 그쵸? 사분의 오 줄었습니다. 그럼 이거 사분의 오가 늘어나겠죠? 그쵸? 사분의 오가 늘어날 겁니다. 그러니까 사분의 오를 더해 주셔야 돼요. 사분의 오를 더하면 얼마야? 사분의 십오가 되겠죠? 십오, 사분의 십오. N은 생략할게요. 자, 세 번째 반감기가 들어갔어. 팔분의 오가 될 거야. 그죠? 그러니까 팔분의 오가 늘어야 돼요. 팔분의 오가 늘으면 팔분의 삼십오엔, 팔분의 삼십오. 뭔지 알겠니? 줄면 얘네 늘어야 되잖아. 그 비율만큼 늘어야 돼. 그렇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세 번, 네 번까지 줄어보자. 네 번. 네 번은 이거의 절반이니까 십육분의 오로 줄어요. 십육분의 오. 자, 그러면 십육분의 오씩 더 추가적으로 증가해서 더해줘야 돼요. 십육분의 칠십오. 십육분의 칠십오. 당연히 다행히도 이게 똑같아서 이렇게 되겠네요. 자, 반감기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변할 때 A양과 B양의 결과입니다. 자, 이때 우리가 찾는 건 이 분과 육 분일 때 일 대 칠 되는 거예요. A양이. 자, 일 대 칠 되는 게, 일 대 칠 되는 게 A양이 뭐가 있을까요? 일 대 칠 돼야 됩니다. 뭐의 양이? 네, A의 양 분의 뭐야? B 더하기 C양. 아이고, A양도 아니에요. A양분의 B 더하기 C양. Oh my god이죠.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A양은 사분의 오. 그죠? 자, B 더하기 C양은 이거잖아요. 그쵸? 사분의 십오 될 겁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뭐 해볼까요? 육 분이죠? 그러니까 이게 영 분, 이 분, 아이고, 너무 크다. 그죠? 너무 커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거, 이거 잘해야 된다. 자, 요거를 살짝 지우고.
됐니? 자, 요거 요거 반으로 줄였죠? 요거 작은 거부터 해볼게요. 요거 더 정하면 요거 이 점 오예요. A양은 이 점 오, 이 점 오분의 요거 두 개 더한 건 얼마입니까? 오지요. 이 점 오분의 오. 됐니? 자, 요게 이 분, 요게 사 분, 요게 육 분으로 해볼게요. 야, 육 분, 육 분이면 얘는 팔 분의 오. 그죠? 팔 분의 오고 더하면 사 분의 삼십오가 되네요. 맞니? 그럼 사, 팔 분의 오. 와, 그쵸? 오, 이십오, 오 없어지네요. 그러네요. 일 대 칠 나오네요. 맞네요. 그렇죠? 일 대 칠, 일 대 칠 나와. 그럼 결론은 일 대 칠 나오니까 이쪽에서 반감기는 바로 요게 반감기란 소리야. 한 칸 넘어갔을 때가 반감기. 얘니 반감기는 요거 이 분. 그죠? 이 분 찾은 거예요. 아이고, 찾았어. 자, 일단은 찾았고 여러분 찾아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뭘 구해야 되는 거야? 자, 일단 나는 이 처음에서 반감기를 찾았고요. 자, 여기에 있는 걸 잠깐 적어보면서 넘어가 볼게요. 자, 초기에, 초기에는 오엔만 있었고요. 자, 이 비율이 A분의 비율이, A 비율이 이렇게 이렇게 존재합니다. 일 대 칠로 존재하는 걸 알아냈어요. 자, 그 다음에 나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나는 여기다 한번 더 쓸게요. 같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A 더하기 B, 아이고, A가 B 더하기 C로 갑니다. B 더하기 C. 자, 너무 간략하게 설명하고 싶지만 일단은 참 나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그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니까 어쩔 수 없네요. 자, 여기는 몇 N부터 시작하니? 육 엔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자, 육 엔부터. 자, 이건 직접 몰수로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자, 이렇게 육 엔부터 시작한다. 그리고 반감기가 얼마인지 모르고 얘네들의 이거 맞추면 돼요 라는 거는, 그죠? 일단 가정합시다. 얘를 얼마로 가정할까? 삼십이. 자, 보통 삼십이, 십육, 사, 팔 이런 걸로 하잖아요. 삼십이 한번 가, 반감기 십육 들어가겠죠? 그럼 십육, 십육 생기고 얘 반감기 팔 될 거예요. 팔 늘어나니까 이십사, 이십사 될 거고, 그다음에 반감기 얘는 사 줄 거예요. 사 줄 거니까 사만큼 증가하니까 이십팔, 이십팔 될 거고, 반감기 한 번, 두 번 생기면, 한 번 더 생기면 얘는 이 줄잖아요. 얘는 삼십, 삼십. 아, 이렇게 기본적으로 낮출 수 있죠. 자, 원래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빨라요. 저는 일부러 일단 먼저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 삼십이가 몇 엔몰이란 소리지? 육 엔몰로 가정해놓고 이 값을 결정하면 되는데, 어쨌든 이 비율 맞추는 거니까 티 제로하고 이 분이에요. 그죠? B 일 대 십 나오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디냐라는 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알겠니? 초기에는 영. 어, 그럼 이건 뭐죠? 초기에가 삼십이잖아요.
얘 삼십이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네요. 만약에 삼십이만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네, 이거 영 돼야 돼요. 근데 B가 있죠? 그러니까 요거는 삼십이 비라고 하죠. 그죠? 삼십이 비. 그럼 삼십이 비가 있는 상황이네요. 그럼 여기는 삼십이 비를 더해야 되겠네요. 그럼 계속 삼십이 비가 더해줘야 돼요. 더해줘야 돼, 더해줘야 돼, 더해줘야 돼, 더해줘야 돼. 삼십이 비가 더해줘야 돼. 자, 그럼 여기는 A분의 전체 비씨 양은 이 B가 되겠고, 그쵸? 여기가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반감기에서 보니까 십육과 삼십이 이렇게 결정, 요, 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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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팔, 이십사, 이십사를 한번 보면, 자, 이십사인데 요거는 삼십이 비가 더 추가돼야 되죠. 존재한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거 결정해 보면 A가 얼마니? A가 팔이야. 팔분의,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몰수 합이죠. 삼십이 비 더하기 얼마죠? 사십팔이죠. 삼십이 더하기 사십팔. 아이고, 그럼 얼마니 이거? 요거 요거 약분하면 사, 팔, 삼십이, 사, 사, 육, 팔, 사십팔. 아이고, 뭐야 이거. 다시 정리해보니까요. 이렇게 나오네요. 자, 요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요, 요, 요 관계에서요. 아, 사 비 더하기 육 나와요. 그럼 요거 일 대 십 되려면 B가 일이면 되네요. B가 일이면. 됐어요? B가 일. 아이고, 나왔네요. 자, B가 일인 상황입니다. 자, B가 일인 상황에서의 결과적으로. 아, 이렇게 나왔고요. 그러니까 B가 일인 상황에서 이건 반감기 두 번 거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반감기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두 번 거쳤으니까 반감기는 한 번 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야, 이게 두 개를 나열하고 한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몰수 가지고 나눴고요. 여러분 보시기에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걸 좀 빨리 하기 위해서 임의수 잡아가지고 비율 맞추는 거죠. 그리고 다시 돌려놓으면 돼요. 그럼 B가 일이니까 어 여기 여기가 전체적으로 총 육 몰이죠. 여기 몇 몰? 삼 엠몰. 여기 몇 몰? 삼 엠몰이 있는 거예요. 자, 다 끝났습니다, 이제. 자, 보죠. 자, 일단 가에서 B의 부분 압력과, 자, 가에서 B의 부분 압력입니다. 가는 이거죠. 자, 가는 이거죠. 자, 몇 분일 때? 이티일 때. 자, 이티일 때, 이티일 때 어디 있어요? 이티. 이티면 여기죠. 이티면, 자, 처음에 T, 이티 여기가 될 겁니다. 맞지? 여기서의 B의 부분합입니다. B의 부분합, B의 부분합이 삼이고 나에서의 A의 부분합입니다. A의 부분합은 얼마라고? 나에서의 부분합은 얼마인지 집어넣어서 삼 구하라는 소리야. 자, 그럼 구해보죠. 자, 이게 삼인 거죠? 이게 삼인 겁니다. 아이고, 부분합을 찾아봅시다. 부분합을 찾아보면은요, 얼마가 되는지 잘 보세요. 자, 가에서 B의 부분합이죠. 자, 가에서 B의 부분합입니다. 반감기 한 번 거친 거예요. 가는 반감기 한 번. 그럼 B는 이분의 오죠. 그쵸? 전체 이분의 오.
자, 부분합은요, 몰수에다 온도 티 원이 되는 거죠. 됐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 나입니다. 나는 이쪽에 찾아야 돼요. 나 A의 부분합입니다. 자, 요게 삼십이죠. 여기 처음에 몇 엔이죠? 삼 엔 있었어요. 그죠? 이 티가 지납니다. 반감기 몇 번이죠? 두 번 지나가요. 그럼 삼 엔이 두 번 지나가면 사분의 삼 엔 곱하기 티 투입니다. 자, 이게 삼이에요. 자, 이거 전개해서 풀면요. 어, 이런 결과가 나오죠. 티 투분의 티 원은 십분의 구입니다. 아이고, 온도를 숫자로 화시켰어요. 자, 됐고 결론 들어갑니다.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얘 같은 경우에 반감기가 몇 번 지나갔을 때겠죠? 반감기가, 네, 얘는 사 티니까 반감기 두 번 지나간 경우입니다. 자, 반감기 한 번, 두 번. 자, 이때의 C의 부분합입니다. C의 부분합은 C의 몰수 한 번, 두 번이니까 사분의 얼마? 십오가 되겠고 곱하기 티 원이 되겠습니다. 사분의 십오 곱하기 티 원. 자, 그 다음 문제. 나에서 C의 부분합입니다. 자, 나는 이거예요. 나는 이거의 C의 부분합이죠. 자, 이거는 사 티입니다. 자, 그럼 반감기가요. 반감기가 T거든요. 반감기 네 번 지나갈 때입니다. 자, 네 번 지나가면 삼 엔이죠. 삼 엔이 네 번 지나가면은요. 얼마야? 십육분의 사, 사, 십육분의 삼 엔이 될 거예요. 그럼 이걸 삼 엔에서 십육분의 삼 엔 빼면은요. 십육분의 사십오 엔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변화량은 십육분의 얼마? 사십오 엔. 맞니? 십육분의 사십오 엔. 그쵸? 곱하기 티 투입니다. 아이고, 다 했네요. 자, 이렇게 결정을 해놓고, 자, 일단 결론 보죠. 요거 얼마예요? 사 곱하기 사십오 분의 내항, 외항 십오 곱하기 십육 곱하기 티 투분의 티 원. 근데 티 투분의 티 원은 얼마니? 십분의 구. 자, 이거 전개해서 답을 내시면 됩니다. 이거 내면 결과적으로 오분의 육이 나옵니다. 아이고, 힘들어. 요건 내가 안 하겠어.